자, 금일자 플로우코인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플로우코인이 이제 한 삼 일 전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락을 시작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출발 지점은 플로우코인이 바로 해킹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많은 유튜브에서 뭐 해킹을 당했지만 피해가 없다, 걱정하실 필요 없고 뭐 상폐빔이 나올 거다, 내가 이러한 목표가를 알려주겠다 하고 얘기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상 여러분들 이런 분들은 거르셔야 됩니다. 이십오 년도부터 해서 뭐 이전에도 해킹 사태가 있었지만 더 해킹 사태가 심해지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알트코인들이 해킹을 당한다? 사실상 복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유엑스링크도 결국에는 괜찮다 괜찮다 해놓고 오천육백 원까지 이 폭등이 나왔던 종목이 결국에 이 상장 폐지까지 팔십 원으로 마감하고 상장 폐지가 나왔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급락이 한번 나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 오후 두 시에 국내 모든 거래소에서 이 플로우코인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시켰죠. 사실상 국내 거래소에서는 이 상폐 수순을 밟을 겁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상폐가 되지 않을지도 몰라요. 다만 이미 해외 거래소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가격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더 떨어져 있다라는 얘기고, 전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 차트 보시다시피 사 일 전 단 하루 만에 오십삼 퍼센트가량 정말 폭락 구간이 나왔죠. 지금 보여드리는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 유엑스링크 차트입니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유엑스 정말 화려한 차트를 그려줬었고, 결국에 해킹 사태로 인해서 국내 모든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이루어졌던 코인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해킹 사태 이후에 폭락이 나오고 나서 단 한 번도 해킹 사태 이전의 가격까지 올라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다라는 뜻은 상폐빔은 이런 해킹 코인에 대해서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피해를 복구 자체도 힘들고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 자리는 한번 나오더라도 폭락 구간 그 이전 가격 위로는 올라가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상폐빔 자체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지속적으로 가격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은 조금 발빠르게 조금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이 어떠한 시장이냐, 전일 대비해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매일 바뀌고 있어요. 보통 이러한 종목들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은 상승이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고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오히려 대불장보다 수익을 더 내기 쉬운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원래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해킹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었더라면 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삼백이십 원 부근까지는 이 단기적으로 순환 펌핑이 한번 나왔을 겁니다. 차라리 이번에 기술적인 반등, 이 윗꼬리라도 한번 달아준다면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손절을 하시고, 현재로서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 단기적으로 보시면 최대한 빠르게 이 시드를 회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단기 급등 종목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제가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이저 종목들 외엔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려고 하고, 구독자분들께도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십이월 이십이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폴리메시 팔십 원 이하 구십육 원 매도 단기 타점 한번 잡아드렸었고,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매수가 백삼십 원으로 시작을 해서 결국 크리스마스 당일에 이백삼십 원 전량 매도까지 추천을 드렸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뭐냐? 고래들 오더 북을 통해서 수급을 확인하고 매물대를 지켜주고 저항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드렸던 내역이고요. 말마다나 이제 플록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백사십 원, 매도가 백구십 원 자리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일 차적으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팔십 원에 매수 진행하고 구십육 원에 저 같은 경우에도 매도를 진행했고요. 시간은 십이월 이십이일자로 정말 짧게 보고 나왔습니다. 또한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오후 여섯 시 삼십육 분경에 제로베이스 백삼십 원 이하에서 타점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도 이십사일자 오후 여섯 시 십팔 분경에 저 같은 경우에도 제로베이스 백이십구 원에서 비슷한 자리에서 매집을 했습니다. 그 이후 크리스마스 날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백삼십 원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했고, 플로코인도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백삼십구 원, 백팔십구 원 제가 직접 매매를 진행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당연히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백 퍼센트 실제 계좌가 맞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메이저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의 물량 확보를 위한 타점들 뿐만 아니라 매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직접 매매 진행하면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렇게 보시면 설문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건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지 참여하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죠. 뭐 매수 매도 타점이 좀 필요하시다 하시는 홀더분들 맨 위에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돈이 많은 고래들이 어떠한 코인을 매집하냐, 이런 on-chain 데이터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윗구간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한 on-chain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래들 하이퍼리쿼드나 오더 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좀 reporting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보조지표뿐만 아니라 뭐 히든 코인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정 종목들 이 lockup 해제 일정에 있다라고 하면서 폭등이 나올 것이다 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lockup 해제가 나온다고 해서 폭등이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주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정리를 해서 한 주 동안에 어떠한 코인들 물량이 풀리는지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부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충분히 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보고 계신 종목, 코인 종목 남겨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연락하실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에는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뭐 대응 전략부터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단기적으로 바라보고 진입을 하겠다? 절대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무조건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때 리스크 감수하시더라도 갖고 계셨던 물량들 던져내고 최대한 빠르게 나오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다른 유튜버들이 뭐 재단이 어쩌고 뭐 lockup이 어쩌고 뭐 buyback에 이상한 개소리들 많이 하는데 이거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애초에 급락이 나온 이유가 뭐예요? 해킹을 뭐 이더리움이 당한 것도 아니고 뭐 메이저 코인들이 당했으면 몰라요. 근데 이걸 잡코인이 혼자 혼자서 해킹을 당했기 때문에 복구 자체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차라리 발빠르게 손절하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 제가 건드리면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바닥권에서 매수세, 이전 이 거래 볼륨과는 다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올 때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최소한 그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제가 오늘 뭐 전일 대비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제로엑스로 들어와서 말씀드린 건데, 뭐 제로엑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카르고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이전과 다른 이 매수세가 한번 찾아왔을 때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이전 매물대 자리까지 돌파 나오고 나서 윗꼬리 달아주고 직전 저항 자리까지도 올라왔죠. 이런 식으로 욕심 부리지 않고 단기적으로 보셨을 때 밑에 있는 거래 볼륨 수급 확인하시고 상승 출발할 때 위에 있는 매물대, 이런 매물대 자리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정말 이 더할 나위 없이 돈 벌기 쉬운 종목이다, 그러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플로우코인 이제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현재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부터 타점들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이 설문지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